오늘 성찬 예배를 진행하다가 이 길어요. 긴데 길면은 그냥 카트시키고 다음 주에 연결하더라도 성찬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자 오늘은 한번 합독해 봅니다. 율법과 복음의 비교. 아주 충분히 이해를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 이름이 뭐자? 옛 언약이 있으면 뭐가 있을까요?
새 언약, 새 언약,
옛 언약이 구약인데 그 밑에 뭐가 올까? 신약, 새 언약. 잘 보셔야 돼. 잘 보셔야 돼. 빨리빨리 진행할 거예요. 이름에 보는가? 사실은 <clears throat> 새 언약, 옛 언약, 첫 언약, 이렇게 구약은 첫 언약. 그리고 오늘 본문에도 칠 절에 저 첫 언약이 무흠하였더라면 둘째 것을 요구할 일이 없으려니와. 그래서 예수님은 새 언약을 준 거예요. 새 언약이 뭡니까? 예수님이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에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세상 사람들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사랑을 준 거예요. 사랑의 계명을 줬는데, 그래서 첫 언약이 무험하였더라면 새 언약, 둘째 언약을 줄 이유가 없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쉽게 이야기하면 양을 잡아서 죄사함을 받던 것이 독자가 와서 단번에 죄를 사하는 역사가 완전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율법의 조문으로 아니하고 오직 영으로 하나님. 이 바울 사도가 이야기한 겁니다. 고린도후서 삼 장 육 절에 다음에는 방법이 돌비에 새겼는데 신약은 어디에 새겨요?
마음에
어휴, 많이 안 해. 그럼 빨리빨리 가는 거예요. 신비에, 마음 심자야. 마음에 새긴다. 돌비에 새기고, 그래서 돌판에 새긴 것은 하나님이 친히 쓰시가지고 주신 것이고, 오늘 본문에도 여기 잘 보면 십 절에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은 언약은 이것이 내 법을 그들의 어디에 두고?
생각에 두고
요 본문이 중요해요. 마음에 두고. 그전에는, 아, 이, 그전에도 마음인데 이 사람들이 마음을 모르고 행위로만 갔다는 거죠. 그들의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리라. 기록한다는 게 뭐예요? 그들의 마음에 성령이 내 안에 오신다는 뜻인 줄로 믿습니다. 자, 세 번째 형태는 불완전했어. 율법은 불완전했는데 완전한 게 뭐야?
완전하게. 예수께서 오는 것이 완전한 줄로 믿습니다. 네 번째, 모형과 그림자는 언제다? 오늘 팔 장 오 절에 한번 가볼까요? 그들이 섬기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뭐야?
모형과
모형과 그림자인데 모세가 장막을 지으려 할 때에 지시하심을 얻은 것 같으니 이르시되 삼가 모든 것을 산에서 내게 보인 본을 따라 지어라. 뭐를 지으라 했어요?
성
뭐를 지으라 했어?
성막.
그렇지. 정신을 차릴지어다.
아멘.
<laughs> 알았어요. 성막을 지어. 모형과 그림자야. 그런데 거기 성막은 이동할 수 있어요, 없어?
이동할 수 있.
이동하는데 어디에 가서 이동하지 않는 성막이 세워져?
예루살렘.
가나안.
가나안 북박이 성전, 예루살렘 성전이 세워지는 거야. 새로운 피조물로 참 형상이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참 형상, 참 형상. 자, 요건 바로 따라왔네. 구약은 뭘로 기록돼 있어요? 히브리어, 헬라어. 신약은 헬라어입니다. 신약 헬라. 자, 모세를 통하여 주셔서 우리에게 주신 목적은, 율법은, 그런데 신약은 뭘로 주셨어요?
성령.
신약은 예수를 통하여 주셨습니다. 뭐 이거를 제가 음, 말씀을 다 준비했는데 이걸 하려면 시간이 너무, 너무 걸려요. 유대인과 헬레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말씀을 주신 거고, 또 모세를 통해서 그를 가르치도록 내가 율법과 율법과 계약을 친히 기록한 돌판을 내게 주리라. 이것을 말씀하시고 예수께서 온 갈릴리 두루살렘이다 그들의 회당에 가르치기를 천국 복음을 전파하셨다. 이제 이것이 완전히 다른 겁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대상은 누구의? 구약은 유대인에게.
유대인이
요, 요런 거 좀 아셔야 돼. 처음에 이방인에게 주어가지 모르잖아요. 그러면 이제는, 이제는 예수님이 와서 누구에게 줬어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 뭐지? 하나님이 모든 인간에게.
세상을 모든 인간에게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칠, 칠 번째 관계가 하나님의 구약은 종으로 살게 했는데 신약은 어떻게 살았을까? 살게 하셨을까?
자녀.
그거보다 더 어?
자녀.
자녀. 자녀, 양자 삼아가 자녀로 살아가는 거예요. 자녀로. 뭐 이걸 다 읽어드리면 여기 여호와의 말하노라. 너희는 나의 증인, 나의 나의 종으로 택, 종으로 택함, 택함을 입었다. 이것이 이사야 사십삼 장 십 절에서 말하고, 하나님의 자녀로는 뭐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 부르느니라. 아멘.
아멘.
요것이 다릅니다. 그러면 때가 언제까지야? 세례 요한 때까지인데 이제는 구약은 언제까지라 했어요? 어, 요한 때까지야. 마태복음 십일 장 십삼 절 모든 선지자와 율법이 예언한 것이 요한까지다. 그럼 지금은 하나님의 날까지다. 하나님의 날까지. 다시 오실 주님의 날까지. 이게 이제 마태복음 십일 장 십이 절이고 베드로후서 삼 장 십이 절에도 있습니다. 그리고 구분을 볼 때 구분. 죄와 사망의 법이야. 죄와 사망의 법이야. 율법으로는 신약에 와서는 성령의 생명, 생명의 성령의 법. 죄와 사망의 법에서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바꾸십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에. 그게 언제 바울 사도가 성령의 사람인데도 로마서 칠 장 이십일 절로 이십사 절에 야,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면서도 왜 내가 이렇게 곤고하지? 나를 왜 죄의 법 아래 사로잡아 가는가? 이건 내가 아니라 내 안에 있는 죄의 법이 나를 사로잡아 가는도다. 오호라 곤고한 자로다. 누가 이 사망의 몸에서 나를 건져내랴? 이걸 이야기합니다. 그때 로마서 팔 장 일 절에 그런즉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느니라. 아멘. 이 말씀을 생각해보고, 역할. 율법은 무슨 역할을 해요? 그러면 신약에 와서는 율법과 복음은 뭐예요? 복음은 자, 죄를 사면해 줍니다. 죄를 죄를 사하여 줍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가 되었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로. 나 자, 나 자를, 나 자를, 죄를 자복하면 은혜로 값없이 의롭게 되심을 얻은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율법이 뭐다? 구약에는 몽학선생이 뭐죠? 몽학선생이 죄로, 이 죄를 알게 하는 대로 인도하는 거야. 인도, 인도하는데 이제 여기 와서 계속 거기에 머물러 있으면 안 돼. 장성한 자. 장성하지 못한 자는 뭐를 먹어?
우유.
그렇지. 박수, 박수야, 박수. 눈이, 눈이 내려가다가도 다시 올라왔어요. <laughs> 우유만 먹으면 안 된단 말이지. 단단한 음식을 먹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자, 그 다음에 역할을, 율법은 공의를 보여줘. 공의, 정의 이런 걸 보여주는데, 여러분 신약에 와서는 뭘 보여준다 했지? 조금 전에 내가 말씀드렸잖아. 하나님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린 그게 뭐야? 사랑이야. 그래서 새 계명이야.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세상 사람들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그 사랑은요, 예, 부활하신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왔어요, 안 왔어?
왔어요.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다른 사람들보다 더 사랑하느냐? 묻는 거야. 근데 주님, 이거 정말로 놀라운 질문이에요. 사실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베드로야, 너 정말 날 사랑하니? 아니, 뭐라고 답변해? 아, 제가 주님 사랑하는 걸 주님이 알고 계시잖아요. 두 번째 또 물어봐. 시몬 베드로야, 네가 나를 정말 사랑하냐? 아, 주님이 알고 계신지 자꾸 묻습니까? 몇 번 물어요?
세 번.
베드로가 몇 번 부인했어?
세 번.
세 번. 세 번째 묻는 질문이 뭐야? 베드로야, 너 나를 아가페 하냐? 질문. 근데 베드로는 그때 고백해. 주님, 저는 필레오, 인간적인 사랑밖에 못했습니다. 왜 그 사랑밖에 못했을까?
성령을 잊지 못했으니까.
성령을 받지 못했으니까. 아유, 박수 한번 쳐요, 박수. 아직, 아직 인간이야. 아직 성령 못 받았거든. 그게 성령 받고 베드로가 어떻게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 천하 인간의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 베드로도 놀라운 말을 하죠. 그리고 만물의 마지막에 가까웠으니 하는 거야. 그러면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무엇보다도 서로 뭐하리?
사랑하라.
사랑할지니. 그 사랑을 고백하는 거야. 너무 놀라운 고백이에요. 불과 베드로, 베드로 전후서는 몇 장 안 되는데 바울 사도는 뭐 엄청난 글을 썼잖아요. 그럼에도 그렇게 써먹히는.
주의 종으로 쓰임받는 그런 내용입니다. 이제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예식하는 방법이 있어요. 의무와 정죄의 직분이고 의무와 정죄의 직분인데 지금은 여러분 율법에서 <clears throat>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영과 의의 직분. 이제 복음이라는 게 그거예요. 영과. 그러니까 율법의 안에서는 어떻게 구원을 받았었다? 율법 속에서는 지키면 구원받는 거야. 그런데 마음이 변화되지 않고 지킬 수 있다 없다?
다
있다. 그 잘 보시면 마태복음 십구 장 십육 절에 부자 청년이 선한 선생이여 우리가 어떻게 하여 구원을 얻으리까? 선한 분은 누구다?
하는
하나님 한 분밖에 없는데. 그런데 부자라서 부자라서 그 부자 청년에게 질문한 내용이 오 계명에서 십 계명만 이야기해. 예수님이 계명을 지켜라. 오 계명부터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걸 했다는 거예요? 못했다는 거예요?
다 했다는 거
했다는 거예요. 다만 지금 세상 사람들도 해요 안 해?
해요.
그럼 뭐가 잘못됐다는 거예요? 네 부족하니 네 재산을 팔아서 가난한 자에 나눠주고 나를 따르라 하니까 고민하면서 갔다, 슬퍼하면서 갔다 안 갔다?
갔다.
그러고 나서 뒤에 하는 말이 예수님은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되느니라. 그리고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가기가 어떻게? 낙타가
바늘길 들어.
그게 그 청년에게 대화가 돼야 안 돼요. 아니 낙타가 바늘길 어떻게 들어가? 근데 예수님 이야기 뭐를 했죠?
나 바늘길로 들어가는 게 더 쉽다고 얘기했어.
했는데 그러면 아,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물었, 물었잖아. 뭐라고 다, 답했어요?
나는 못하는데 하나님은 할 수 있다.
박수. 사람으로는 안 되지만 하나님으로 할 수 있느니라. 야, 그게 아유 잘 말씀하셨네. 그 이야기입니다. 이제 이게 그리고 구약에는 성전이, 여러분 건물이 성전이 아니야. 아, 이건 충분히 아시지. 건물이 성전이야. 그럼 광야의 성막도 성전이 아니야.
성전이.
성전이지. 성전이죠. 성전이 지금은 성경 퀴즈 나왔다. 오십 점짜리다. 아시는 분?
우리가 성전입니다.
어?
우리가 성전입니다.
우리 마음이 성전이에요.
지금은
완전히 그거 한 삼십 점 이상이야, 그거는.
몸이 아,
내 몸이 성전. 왜 이, 이해가 가시지? 내 몸이 성전이라는 거?
아,
어떻게 설명할래요? 내 몸이 성전이야.
예, 예수님을 담고 있으니까.
아니, 내 몸이 성전, 성전인데 이 성전에 누가 와야 돼?
예수 성령이
성령이 와야 돼. 너희가 하나님의 성, 성전인 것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 몸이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느니라.
아,
이게 이제 완전히 고린도 교회에 가서 바울 사도가 고린도, 고린도 교회에 가서 이야기하는 거야. 막 은사를 받았다고 하니까 그들이 이 밖에 보이는 대단한 성전을 보고 아, 멋있게 생각하는데 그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지. 네 마음이 성, 네 속에 하나님이 거하시는 줄 알지 못하느냐. 여러분, 바울 사도가 갔을 때 아직 그걸 깨닫지 못했어. 성령이 어떻게 우리에게 역사하는지 이 점을 우리 생각해보고, 자, 짐승의 피로 대대로 속죄함 받았는데 지금은 지금은 어떻게 받아야 돼요? 짐승의 피로. 오늘 구 장 십이 절인가? 자, 구 장 십이 절 보세요. 팔 장을 열어놨으면 구 장 십이 절 합독합니다. 시작.
염소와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십니다.
송아지의 피로 하지 자기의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예수님
이제, 이제 양의 염소가 피가 필요해, 안 필요해?
안 필요해요.
이제 필요 없어.
예수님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당신이 십자가에서 단번에 성전에 지성소의 휘장이 찢어져요, 안 찢어져?
찢어져요.
찢어지고 해결하십니다. 그걸 우리가 좀 하면서 부지런히 예수의 피로 단번에 속죄함을 받는다. 빨리빨리 진행하겠어요. 그 다음에 예물을 드려 제사함을 받았다. 아멘. 구약은 말하는 거야. 율법은 마음으로 예배한다. 진정과 신령으로 예배한다. 자, 절기를 대대로 지키게 한다. 율법은 월삭이니 초하루 다 지켰어요, 안 지켰어?
지켰어요.
절기를 피했어요. 절기. 그런 절기가 아니야. 항상 우리는 기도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마음으로. 무시로 항상 기도할 수 있어. 그렇게 언제든지 기도하게 만든 줄로 믿습니다. 안식일을 지키게 했다. 주일을 지킨다. 요, 요런 지점은 잘 한번 보시고 기억해 주세요. 그 다음에 규범이 십 계명을 준수해야 돼. 새 계명을, 새 계명이 뭐라 했죠?
서로 사랑하라.
사랑.
서로 사랑.
서로 사랑하라. 자, 할례를 받아야 했는데 지금은 어떻게 했지? 복음은
거듭나야 한다.
복음이 처음에 와서 처음에 와서 세례 요한이 와서 한 게 뭐지?
회개하라.
자, 이거는 할례 받는 것을 세례로 바뀐 걸 말하는 거야. 이제 할례 받는 것을 세례로 바뀐 걸 말하는 거야. 그런데 사실 할례를 어디에 받아야 돼?
맘.
마음에 받아야지. 이걸, 이거 모르는 분 없겠죠? 이건 계대혼이야. 규범이 가계 계승을 혼인제도인데 구약의 혼인증서를 써주면은 이혼할 수 있었어, 없었어?
있었어요.
있었어. 지금은 복음 이후에는 일부 일처제도로 바뀌었어요. 그걸, 그게 한번 여러분, 그게 이 바울 사도는 장가도 안 건 사람인데 이런, 이, 이런 글을 써놨어요. 어, 음행을 피하기 위하여 남자마다 자기 아내를만 두고 여자마다 자기 남편만 두라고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정리를 해준 겁니다. 그래서 또 이혼과 재혼 가능, 이혼과 재혼을 거부합니다. 복음, 복음 이후에는 자, 음식물 제한 시행. 지금은 음식물 제한이 없어요. 구약에는 뭐 먹지, 먹지 못하게만 했어요, 안 했어? 뭐 돼지고기 못 먹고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그건 폐해졌어요. 그게 폐해졌고, 자, 규범이 동해보복법은 뭐야? 같은 저 뜻이 뭐야? 같은 동자야. 구약은 이는
이로.
눈은 고법이야.
눈으로.
그걸 지금은 복음 이후에는 예수님은 보복법이 없어. 용서하라 했어요, 안 했어?
했어요.
원수를 용서하라. 이게 달라진 거야. 엄청나게 달라진 거고. 자, 율법의 행위를 요구하는데 생활은, 율법은 행위를 요구하는데 지금은 믿음을 요구한다. 아멘?
아멘.
자, 생활은 육신의 일과 생각인데 영의 일과 생각이다.
아멘.
잘 보세요. 지금 시간적으로 구원의 확신이 구약은 없었어. 없었어. 그래서 히브리 기자는 구원의 확신이 지금은 있다. 성령의 역사로. 자, 생활은 자기 의를 세워. 자기 의를 율법적으로 자기 의를 세워. 근데 지금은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야 돼. 자기 의로 가지고는 구원 못 받아. 그럼에도 구약은 법이 있으니까 법을 따라가는 거야. 구약은 행하라 명하셨고 다 이루었다 했어. 예수님이 와가지고 요즘 저 요까지만 정리하고 성찬식을 해야 되겠네. 많습니다. 아직도. 율법으로 죄인이 되고 복음으로 의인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삼십. 행하면 영생을 얻게 되고 율법은 행하면 영생을 얻게 돼. 그런데 복음에는 믿음은 영생을 얻게 된다. 요 지점을 우리가 잊지 마시고, 결과야. 구약에는 어딜 줬어?
가나안.
지금은 지금은 복음 이후에는 어딜 줘요?
마음.
마음 또 천국을 주겠지. 천국을 주시면 뭐 거기에 많습니다. 저기 많은 내용이 있는데, 자, 간단하게 정리하고 여기에서 율법과 복음의 바른 관계를, 율법은 합독 선과 악의 기준과 범죄의 대가를 객관적으로 규정한 법이야. 법인데, 자, 복음은 또 예수께서 우리의 구원을 위해 요구되는 모든 것을 대신 치러 주셨다는 좋은 소식.
좋은 소식.
복음이라는 게 소리 음자잖아요. 복음. 그리고 아, 여기까지만 하고 했으면 좋겠네. 율법에 대한 이야기 여기까지만 볼까요? 율법에 대한 이야기 합독합니다. 율법에 대한 의의. 율법이라 번역된 히브리어는 뭐다? 토라. 토라가 율법이야. 그래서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구 절이 토라의 기본어야. 이스라엘아 들으라. 너희가 자든지 길에 가든지 이 말씀을 묵상하고 자녀들에게도 이 말씀을 꼭 지켜 행하게 하라. 미간에 붙이고 발에 붙여서 지금 바리새인들이 해요 안 해?
해요.
거기 토라야. 그게 율법이야. 내용은 뭐냐? 내용 합독 종교적 법규, 도덕적 규범 및 사회적 정치적 윤리 전부를 포함하고 있다.
도덕,
그래서 우리나라의 삼권 분립의 법도 성경에서 왔다.
아멘.
완 것을 알 수 있어요. 뒤에 보면은. 자, 율법에 대한 이해, 율법의 의미 합독 하나님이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에게 준 생활과 행위의 규범이다. 율법은 그렇습니다. 모세오경 합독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거 모르는 사람 없죠? 이건 없을 거야. 목적, 율법을 준 목적 합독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신 목적은 우리 인간으로 하여금 죄를 어떻게 하고 하나님의 온전한 뜻을 도저히 지킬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기 위해, 구하기 위해서이다. 율법을 육백십삼 가지를 받았는데 우리가 지킬 수 있어 없어? 없으면 어떻게 해야 돼?
하, 우리는 이거 지킬 수 없구나. 지킬 수 없다고 자기, 자기 고백이 있어야 돼. 지킬 수, 나는 지킬 수 있다 하면 구원 못 받아. 그게 놀라운 겁니다. 그래서 의가 그렇고 목적이 이거죠. 목적. 마지막, 마지막 내용. 자, 아, 자, 하나님은 구원자로서 율법의 근원이시다.
하나님, 하나님 구원자.
결론입니다. 자, 율법의 내용 합독. 율법 안에는 십계명이나 제사장들에 의한 의식적 정결법이나 제사법과 같은 종교적 규율이나 규범들만 있는 것이 아니고 일반 법규들, 농작물 추수, 토지 대여, 이자 규정, 소송의 배상, 그 다음에 살인, 간음, 사기사건, 뭐 그 외에도 많아요. 이 모든 것이지 법의 기준이 뭐지? 다루는 형법, 민법 등 인간이 살아가는 모든 규례가 총망라한 것이다. 아멘.
아멘.
이것이 법이 된 거야. 세계 인류의 법이 됐고, 그럼에도 자유세계는 이 법을 만들어놨지만 회교 나라는 아직도 눈은 눈, 이는 이다. 그래서 아직도 회교법 나라에는 손으로 어떤 물건을 훔쳤으면 너 어떤 손으로 훔쳤냐고 물어. 오른손에 했다 오른손을 잘라. 지금도 그래요. 마찬가지예요. 그런 점을 우리가 깨달아가면서 오늘 여기에서 마치고 성찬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